치유가 필요한 곳에 목사님께서 then, 어, um, 손을 얹, um, 얹으라고 말씀하셨고, so 그리고 목사님께서 이제 치유되었다고 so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취, 어, 그, 치유받은 첫날, 저희는 이제, 그, 시리얼을 다시 줬고, 그, 그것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러니까 모든 음식들을 다 먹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지금 보십니다. 우리 지역 교회에서 저희 그러니까 다른 교회에서 태, 간증을 했었고 목사님께 크리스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치유를 가져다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와 같은 어떤 상황 계신 분들, 이제 아이가 아프신 분들 에게 정말 초청합니다. 여러분이 이 치유 의견들에 꼭 참여하십시오.